그러니까 진짜 이 진짜 top tier들이 솔직히 이런 거 쉬쉬하고 그레이 부분도 있어서 <laughs> 얘기를 안 하잖아요.
네. 네.
이거를 정말 디테일하게 다 까발려주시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 아셔야 여러분들 대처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것이 물론 이거를 생소하시, 완전, 완전히 생소한 개념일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면은 유튜브에 잘 안 나옵니다.
어,
그거 어림 진짜 거 뭐 그냥 요소 정말 제가 볼 때는 유튜브 볼 때만 느낀 걸 아 좀 치사하다, 좀 시원하게 알려주면 안 되냐.
여러분, 우리가 너무 순진했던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순진하게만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도 똑똑하셔야 돼요, 이제.
네, 제가 일부 이제 오픈할 테니까 잘 한번 들어보세요.
아, 운이 좋으신 거예요, 이거.
아, 그럼요. 앞으로 제가 기분이 좋으면 덮을 수도 있습니다.
아, 이거. <laughs> 안녕하세요. 승리의 작전실 워룸브이입니다. 어, 저희가 항상 그 사업자 중심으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사업자로서 당연히 알아야 할 시장 분석과 그 다음에 그들이 어떻게 타겟, 우리의 타겟팅이 어디 있는지, 그 타겟팅이 어떤 속성이고 어떤 환경에 있는지, 그리고 그들에겐 어떤 마케팅을 해야 되는지 약간 소구점 위주로 약간 사업자의 방식으로 저는 설명을 해드렸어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어, 제가 셀러가 아니잖아요. 근데 더더욱이 그, 정말 그 셀러 테크닉적인 부분을 제가 알지 못해요.
음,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한 손님을, 강사님을 오늘 초대했습니다. 어떤 분이시냐면요, 저희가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었던 게 이거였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외부에서 마케팅을 끌어오는 방식을 여러분께 알려드려요. 숏폼 마케팅을 많이 이용해서 외부에서 트래픽을 끌어와서 이제 메이드 시키는 방식을 한다면, 제가 알고 싶었고 제가 여러분께 좀 알려드리고 싶었던 내용은 쿠팡이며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있으면 각각의 이 플랫폼에서 집중적으로 광고를 하는 방식, 이 광고 마케팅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가, 이게 제가 정말 제가 모르고, 전 셀러가 아니니까, 그래서 이 부분을 <clears throat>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은데 저는 너무 모르다 보니까 많이 제가 알아봤어요.
음,
제가 항상 시장 조사를 진짜 오랫동안 하잖아요. 많이 알아보면서 아, 이분 진짜 엄청나다. 이분 진짜 광고 원하는 대로 태워서 항상 상위 노출하시면서 쿠팡에서 정말 잘하고 계시고, 또 제가 항상 얘기했듯이 저 오 년치 자료를 봤어요.
음,
오자마자 각종 셀러 관련된 오 년치 자료를 봤는데, 거기에는 여러분들이 흔히 보는 강의들도 다 저희가 다 분석을 해놨거든요. 그 안에서 와, 저분 진짜 알짜다. 와, 저렇게 강의가 꽉 찰 수 있나?
음,
라고 하면서 실제 성적을 너무 잘 내시는 분을 제가 딱 보고 있었는데, 오늘 저희가 어렵게 한번 초청을 해드렸습니다.
음.
한번 제, 제가 소개해드리기보다 본인이, 헌성님이 한번 보-, 자기소개를 한번 해주시는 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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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 제 이름은 박헌성이라고 하고요.
현재 이제 쿠팡 관련 이제 로켓 그로스 주력으로 이제 온라인 강의 및 이제 오프라인 강의, 그리고 제가 커뮤니티 운영하면서 좀 쿠팡 뭐 뿐만 아니라 뭐 네이버 스마트스토어든 쿠팡이든 어려움이 있으신 이제 여러 셀러분들과 만나면서 제가 피드백도 드리고 이제 그리고 소통하면서 좀 어려운 점을 좀 풀어드리는 그런 이제 어, 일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오 년차 셀러고요. 제가 이제 로켓 오늘 주로 말씀드릴 건 로켓 그로스에서 이제 마케팅 진행법 말씀드릴 텐데, 제가 그동안 이제 오 년 동안 여러 시행착오 겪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어떤 그 필살기법 그런 내용들을 갖고서 여-, 예, 여러분들께, 어, 시행착오 없이 이제 쿠팡 로켓 그로스, 어, 그쪽에 이제 무난히 안착할 수 있도록 제가 안내를 드릴 거고요.
와, 필살기법.
요 내용을 배우신다면 아마 대표님께서는 어, 쿠팡뿐만 아니라 그 다른 온라인 채널에서도 어느, 얼마든지 자신감 있게, 어, 제대로 계획해서 원하시는 결과가 얻어갈 수 있으니까요. 어, 주의 집중해서 한번 오늘 얘기 잘 들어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진짜 비법이 나오나요?
아, 비법 나오죠. 네.
흔히 퍼져 있는 그런 내용이 아니라 진짜 무언가 나오나요?
그쵸. 어, 제, 제 입으로 말씀드린 그렇지만은 실제로 다른 뭐 다른 뭐 강의 수가 뭐, 뭐 강사분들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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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 험담한 그런 건 아닙니다. 근데 실제로 다른 강의를 들으셨던 이제 로켓그로스 이제 판매자분들께서, 어, 저한테 찾아오시고 나서 아, 진짜로 제대로 판매하는 방법을 배웠다. 그리고 어떻게 정확히 집행해서 마케팅 경-, 결과도 이제 성과 낼 수 있는지를 이제 배워가신다고 저한테 어, 감사의 장문의 카톡과 함께 이렇게 선물도 보내주고 계시는데, 그럴 때마다 저는 이제 감사함 느끼지만 한편으로는 거기에 대한 이제 뭔가, 어, 사회적, 어, 존재 이유?
음.
뭐 그런 것들 동기부여도 되고, 그래서 더 잘하겠다 생각에 저도 여기서 머무는 게 아니라 어, 다른, 어, 저뿐만 아니라 제가 제대로 배우고 익혀서 뭐 이런 어려움이 있으신 대표님들 무난하게 온라인 셀링 이쪽에 이제 무난히 장착할, 아, 안착할 수 있도록 제가 앞에서, 어, 선구자 역할을 이제 묵묵히 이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흔히 이제 저는 외부에서 끌어오는 방식을, 그러니까 저는 사실 셀러가 한 적이 없고 다른 사업체를 하고 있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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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하다 보면은 저는 외부를 많이 의존해서 광고 구좌를 사는 것도 있지만 외부 컨, 그 마케팅을 통해서 끌어오는 방식을 되게 많이 사, 차용을 해왔어요.
네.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안에 와서도 아, 그냥 그런 방식을 주로 하면서 그냥 씨피씨에 그냥 백만 원이건 이백이건 태우면 땡 아니야.
음. 네. 아.
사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요.
네. 네네.
근데 이게 그런 게 아니라 정말 뭐 전략적인 이런 것들이 있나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우리 대표님께서 좋은 말씀 드렸는데, 사실 요새는 숏폼 시대이기 때문에, 어, 쿠팡이나 뭐 쿠팡뿐만 아니라 네이버든 여타 그 온라인 쇼핑몰 플랫폼들 내부적으로 광고를 하는 거는 워낙에 경쟁사가 늘기 때문에, 어, 흔히 얘기하는 씨피씨, 이제 광고 click per 이제 코스트를 해가지고 이제 광고 단가가 매우 많이 오-, 올라갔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표님께서 진행하시는 이제 외부 트래픽을 활용한 이제 그 어찌 보면은 비용 없이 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굉장히 각광받고 있고 저도 그쪽으로 많이 연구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장 우리가 그쪽으로 갈 수는 없으니 어쨌든 플랫폼 자체적으로 내가 이제 씨피씨 광고를 집행하면서 어, 그런 거를 어떤 성과를 내야 되는데, 어, 제가 제일 안타까워하는 게 있어요. 사실 오늘 제가 이제 오기 전에도 바로 직전 상담을 받았는데, 어, 광고를 아무리 돌려도 이게 나가지 않는다는 거, 판매가 안 된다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사실상 광고 자체에서는 건들 수 있는 게 크게 없습니다. 나중에 이제 뭐 제가 더 뒷부분 말씀드리겠지만은 뭐 매출 이제 효율화를 위해서 이제 매출 최적화를 이제 광고 보고 다운 받아서 그 내용을 이제 요목조목 이제 내가 원하는 값 세팅하면서 하는 방법이 있지만은 그 전에 전제돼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깨우치지 못하신다면은 어 진짜 쿠팡은 어 돈 먹는 하마가 될 겁니다. 네. 돈 먹는 하마 되고 광고 앞에서 벌어서 뒤로 까지는, 그래서 쿠팡 재미없다라고 이, 세, 이 시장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떠나가시는 분들이 대부분 그 무작정 내가 광고만 태우면은 잘 나가겠지 하고 이제 너무 쉽게 접근하셨다가 이제 어, 쓰디쓴 참패의 맛을 맡고 이 시기를, 이 세장, 이 그 시장을 떠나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을 이제 시행착오 겪지 마시라고 앞전에 반드시 여러분들께 수행하셔야 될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음.
그 부분을 오늘 제가 말씀드릴 노하우, 노하우인 거고, 그리고 저 또한 실제 그런 어떤 방식으로 진행했는지 레퍼런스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어, 내가 제가 오늘 보여드린 내용을 갖고 내가 놓치는 부분이 없는지 한번 이 시간을 통해서 점검해 보시고 어, 진행해 보시기, 어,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게 오늘 이 시간이 되게 뜻이 깊은 게 단순히 그냥 어떤 방식이 있다라는 기법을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 헌성님께서 그걸 어떻게 플레이했는지, 그걸 어떻게 그 광고를 해서 플레이했는지 이것들을 쭉 실제 자기 사례를 보여주면서 여러분들 알려드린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음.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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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아 그냥 저 사람이 강의 뭐 아는 거 던지는 거구나라고 생각이 아니라 아 진짜 이렇게 되는구나라는 거를 어떻게 보면 저희가 한눈에 볼 수, 맞죠?
네. 음. 네.
한눈에 볼 수 있는.
네. 맞습니다. 사실 이런 플레이 방식이 어, 좀 유명한 브랜드나 좀 상위 노출 판매자들은 암암리 알고 있고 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그 내용들은 어, 너무 풀려버리면 이제 본인들도 이제 어찌 보면 경쟁이 늘어나는 거니까 자기들만의 이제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감춰두고 있거나 아니면은 뭐 광고, 아, 어떤 강의료를 소액 강, 아, 강의를 받으면서 그 노하우를 푸는데, 저는 사실 어, 제가 너무 힘들었던 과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또한 이제 저같이 똑같이 시행착오 겪지 않을 바람으로 오늘 내용 다 제 실제 자료, 그러니까 보통 강사들이 어, 자기 상품을 오픈하진 않아요.
음. 음. 음.
근데 저는 오픈해도 됩니다. 왜냐면은 단순하게 소싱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기획이 된 바탕으로 상품을 소싱해서 그걸 마케팅을 집행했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저는 또 자신 있는 게 여러분들이 아무리 제 상품을 카피해서 오더라도 저는 또 그거를 이길 자신이 있기 때문에 제가 당당하게 말씀드립니다.
음.
뭐 너무 앞선 얘기일 수도 있지만은 저는 사실 엄청나게 뭐 비싼 제품을 뭐 사입할 만큼 넉넉한 자본을 갖고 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늘 처음에 시작하시는 뭐 만 원 언더나 만 원이나 만 오천 원 그 사이 값에 있는 제품을 가지고 플레이했던 실제 사용 말씀드리기 때문에 더 현실감 있게 와닿으실 거고, 그런 내용을 바탕으로 앞으로 이제 워룸브이 대표님과 이제 저 이제 저하고 인연이 된다면 저와 소통하시면서 조금은 오늘 내용에서 좀 부족한 부분들을 실제 자료와 그리고 이제 무료 강의나 내지 아니면 유료 강의 그쪽에서 어, 좀 더 디테일하게 저에게 피드백을 받으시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목표를 도달할 수 있도록 제가 잘 안내해 드릴 테니까는 또 집중해서 잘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오. 아, 기대가 많이 되네요.
네.
한번 오늘 그럼 광고 마케팅, 쿠팡 안에서 광고 전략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네. 음, 네. 네네.
네.
어, 제가 오늘 그 실제로 제가 어, 오프라인 온라인 강의할 때 쓰는 자료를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주제인 이제 쿠팡 마케팅 이제 이론과 어, 이론 및 실전편을 이제 파트 원과 투로 나눠서 준비했으니까요.
음,
약간 뭐 지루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한번 배워두시면은 그래도 두고두고 써먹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집중해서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목차부터 보게 되시면은 일단은 처음에 이제 쿠팡 에이아이가 좋아하는 상위 노출 알고리즘 부분입니다.
음,
이 부분도 사실 딱히 명시되는 건 없습니다. 이거는 제 경험적인 내용을 바탕으로 어, 이런 이런 부분을 갖고 타겟팅해서 내가 어, 기획을 하고 마케팅을 해야지만이 어, 정확하게 이제 쿠팡이 내 제품을 상위 노출시킬 수 있다라는 거를 이제 개념적인 거를 말씀드릴 거고요. 자, 두 번째로는 이제 광고 구매 전환율을 높이는 일관화 작업. 저희가 오늘 주제가 기본적으로 쿠팡 내부의 씨피씨 광고지 않습니까?
음,
그 광고 안에서도 우리가 가장 어려워하는 것들 하나가 광고 구매 전환율이 안 나온다는데 그것도 높일 수 있는 어, 앞전에 이제 마중물 작업을 하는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릴 겁니다.
음. 이게 광고 구매 전환율이라는 건 한마디로 늘 클릭을 광고 눌렀을 때 이게 실제 구매 전환이 되느냐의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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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그냥 그 상세 페이지 잘 만들면 된다 이런 내용은 아닌가요?
어, 단순히 그것만, 그거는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네.
아,
그 밖에 이제 기타 좀 치밀하게 좀 계산이 돼야 되거든요. 네.
아,
네, 대부분은 이제 다 소재는 준비했는데, 뭐, 어, 어느 부분은 됐는데 어느 안 되고, 그래서 이게 엇박자 나서 이게 안 나갈 수 있거든요.
아, 아,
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상위 노출 위한 마케팅 필수 요소가 있는데, 반드시 여러분께서 이제 쿠팡 상위 노출하기 위해서는 마케팅별로 이런 요소는 앞전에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어, 내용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음,
네, 첫 번째로 이제 쿠팡 에이아이가 좋아하는 상위 노출 알고리즘인데요. 자, 쿠팡은 이제 구매 전에 잘 발생하는 제품을 좋아합니다. 자, 이 말은 뭐냐?
음,
제가 의인화 저, 저기 화법을 썼는데 사실 쿠팡의 이런 메커니즘은 모두가 어, 에이아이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그 우리는 그 에이아이한테 어떤 특정 입력값을 줘야 되는데 그 입력값이 어, 상위 노출 유리게끔 그거를 정확하게 입력을 해줘야지 어, 내 제품이 이제 상위에 노출되고 이제 광고 구자비를 아낄 수 있는, 그리고 자연 노출 오가닉 상승한 오가닉 매출 증가하는 효과를 볼 수 있는데, 어, 정확하게 이제 덮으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쿠팡에게 이익이 되는 제품이 알려주어서 이제 지속 판매가 가능하도록 상위 노출 전략을 짜라는 말씀입니다.
음,
자, 자, 쿠팡에게 이익이 되는 제품을 알려줘가지고 이제 지속 판매가 가능하도록 이제 상위 노출 전략을 짜야 됩니다.
음.
자, 자료 화면을 보시게 되면은, 자, 쿠팡 상위 노출 메커니즘은요. 네, 어, 자신들 이익을 주는 상품을 더 잘 노출이 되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자, 쿠팡이란 것도 결국에는 이익 집단이죠. 그 이해관계에서 이익을 추구하는 집단이기 때문에 자신들이 이익을 주는, 그러니까 판매가 되면 판매 수수료를 얻을 수 있는 상품에게 더 우선 가중치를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쿠팡은 구매 전에 잘 발생 제품 좋아한다는 말이 자신 이익을 주는 제품이기 때문에 어, 잘 팔린 제품은 더 우선순위 둬야지 더 잘 팔리고, 그게 순환이 잘 돼서 그 자신들이 마련했던 그 카테고리 구좌의 구좌를 더 알짜식으로 채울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네, 네,
근데 그렇다면은 이게 나는 이제 막 시작했어. 그래서 나 광고 마케팅 넣어서 내 걸 알리려는데 내가 얘가 좋아하려면 내가 이미 잘 팔아야 하는 그 엇박자나잖아.
네, 네,
나는 안 팔려서 이제 시작하려 하는데 얘는 잘 팔리는 게 된다.
네,
그럼 저는 어떻게 접근해야 돼요?
네. 아, 그래서 일 차적으로 이제 셀러분들이 접근하시는 게, 어, 무조건 씨피씨 광고를 집행해서 일 차적으로 이거를 내가 이제 쿠팡의 판매를 이제 강제로 내가 그 구좌를 돈을 내고, 한마디로 쿠팡에게, 어, 자리 임대료를 내고 그 구좌를 들어가는 겁니다.
음,
일종의, 어, 어찌 보면은 그 버프를 받기 위해서 가는 건데, 그렇게 해서 비용이 이제 지불하고서 판매가 잘 되면은 어느새 어, 너 잘 파는 제품이구나 라고 인지가 돼서 점진적으로 처음에는 쿠팡 광고를 해서 내가 잘 팔린 제품을 만들고 그 거기서 평가된 상태 지수를 갖고서 내 제품을 저 밑에 있는 거를 끌어올리는 겁니다.
음,
이거는 네이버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네, 쿠팡도 같은, 어, 내용으로 진행이 되는데 그 부분에서도 제가 뒤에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어쨌든 쿠팡의 상위 노출 메커니즘은 이제 자신들에게 이익을 주는 상품이 더 잘 노출되도록 설계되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저랑, 어, 몇 가지 전략을 구사해야 됩니다. 자, 더 살펴보게 되면은 쿠팡 에이아이는, 어, 잠시만요. 어, 더 말씀드리면은 이제 쿠팡 에이아이는 이제 가격을 떠나서, 이제 가격을 떠난다는 거는 그 만 원짜리든 십만 원짜리든 구분 없이, 어, 몇 가지 지표를 갖고 이를 이제 내 상품이 이 상품이 나한테 이익을 주는가를 판단이 되는데, 그것은 바로 자, 인기도입니다. 자, 인기도란 건데 그 인기도에 대한 구성은요, 우리 살펴보게 되면은 이제 또 몇 가지로 이제 더 몇 가지 지표들로 이제 평가되게 됩니다.
음,
네. 그게 바로 그게 무엇이냐면은 하나는 이제 클릭률과 판매량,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
구매 전환율, 이 세 가지가 요소가 잘 맞아 떨어져야지 어, 어, 판매자들 원하는 매출과 이제 매출에 따른 어, 매출 성과, 그리고 뭐 판매량 증진, 그리고 수, 순위 노출까지 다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이게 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랑 좀 비슷한 면이 있네요.
음, 네, 맞습니다. 네이버도 크게 처음에 상품, 거기서 이 상품을 할 때 뭐 에스이오 최적화 그런 기준이 있는데, 거기서 반드시 거기서 상위 노출에 가장 영향을 주는 게 바로 인기도 부분이거든요.
음, 음,
결국에는 물건이 팔려야 됩니다.
음,
가장 큰 포- 어, 퍼센테이지 그 어, 요율을 차지하는 것이 어, 구매 전환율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뭐 아시는 분들 계시겠지만은 흔히 뭐 클릭하는 이제 슬롯 이런 것들이 트래픽 이런 것들이 이제 부가적인 그 인기도 요소로 들어가기 때문에 한 가지만 잘 돼서도 안 되고요.
음.
이 세 가지 요소가 적절하게 잘 배합이 돼야지만이.
그럼 이런 것들이 되면은 그 첫 페이지에 이게 순위권 이렇게 점점 올라올 수 있다는 뜻인 거죠, 한마디로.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눈에 보입니다. 눈에 보일 정도로 이게 순위가 올라온 게 눈에 보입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과정을 이제 제대로 한번 익히신다면은 뭐 어떤 상품이든 내가 제대로 상품 기획만 돼 있다면은 어, 얼마든지 상위 노출해서 판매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요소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음, 음,
인기도 측정은 뭐 이미 기타 유튜브에서도 보셨겠지만은 굉장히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음.
어, 다들 이제 어, 그러기 위해서 사실 요새는 인기도를 위해서 일부러 투자를 하는 거고, 그 투자 비용이 바로 이제 판, 상품을 판매하기 위한 마케팅 요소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게 저희 같은 그 숏폼 통해 끌어오는 이런, 예.
네, 맞습니다. 그것도 이제 요새 이제 새로 생긴 거죠. 네.
음,
어, 외부 링크 하면은 굉장히 가산치가 높습니다. 네.
음,
굉장히 이제 어, 어, 훌륭한 그 전략을 잘 구사하고 계신 거고요.
어휴,
저도 좀 배우려고 이제 일부러 또 찾아뵙고, 네, 이렇게 여러분들께도 제 노하우를 설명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이 두 가지 요소가 잘 콜라보가 된다면은 거의 천하무적입니다. 네.
아이고.
자, 어쨌든 요 앞전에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요소들을 어, 잘 어, 높이기 위한 이제 전략을 잘 짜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를 통해서 이제 쿠팡, 아, 잠시만. 자, 이를 통해서 이제 쿠팡 에이아이를 만족을 시켜야 됩니다.
음.
그래야지만이 내 상품을 상위 노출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아니, 고객 만족하기도 바쁜데 쿠팡도 만족시켜야 된다니 이게.
네. 아, 그럼요. 우리는 어쨌든 쿠팡의 고객 만족, 사실 아이러니하게도 고객 만족은 쿠팡이 시켜주고 있습니다, 현재는.
아, 그럼 그거는 걔가 나는 쿠팡 에이아이를 아,
네. 네, 그쵸. 네, 그쵸. 맞습니다. 그 이미 잘 아시겠지만 쿠팡, 쿠팡이 갖고 있는 anchoring effect, anchoring 효과, 그 닷 내림 효과가 있는데, 어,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쿠팡은 그 무료, 무료 배송, 무료 반품 삼십 일 동안 무제한이죠.
음, 음,
그런 것들이 이미 하루 배달, 이런 배송 시간을 반나절 생활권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전국을 거의 다.
어,
지금 이제 그걸 따라오기 위해서 후발주 네이버가 이제 한 시간 내 배송까지 뭐 파격적으로 내는데, 물론 그 지역에 국한돼서 서비스를 하겠죠. 이제 그만큼 사람들은 이제 배송에 이런 것들이 어, 워낙에 그 메리트를 느끼고 소비자들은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유입됐는데, 그뿐만 아니라 일정액 멤버십을 가입해도 하면은 뭐 이제 오티티 서비스라든가 쿠팡 이츠 이런 것들을 가-, 이용할 수 있다 보니까는 쿠팡이 고객들을 사로잡기 위한 전략을 정말 제대로 해놨다.
음. 음.
심지어 비용이 올라왔어도 이탈자가 없이 오히려 더 늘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쿠팡도 뭐 이건 별도 얘기인데 쿠팡 자체 유보금들이 엄청 쌓여서 지금 현재 재계 삼십억 건 안으로 들어왔다고 얼마 전 제가 매일경제 뉴스로 이제 접했습니다.
음. 와. 음.
그만큼 쿠팡이 워낙에 재무 건전성이 좋기 때문에 올 초에 이제 발생했던 이제 팀원, 티엠에프 사건이 있었죠. 그런 것처럼 뭐 대금 지급이 힘들어지거나 그런 일은 좀 없다고 보니까는 어쨌든 우리는 쿠팡에 쿠, 고객 만족 쿠팡 시킬 테니까 우리는 쿠팡에 만족만 시키면은 여러분들은 결국엔 고객 만족과 이어질 수 있는, 그래서 내가 우수 판매자가 돼서 계속해서 쿠팡이 제공하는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겁니다.
음.
실제로 제가 어, 이따 소개드리겠지만 제가 이번 겨울 시즌에 취급하는 아이템이 있거든요. 물론 저는 겨울 한 시즌만 가지고 플레이를 하지 않습니다. 사계절과 시즌이 복합이 돼 있는 상품인데 그 상품도 제가 어, 쿠팡을 만족시키다 보니까 쿠팡에서 먼저 선 제한이 왔습니다. 그래서 바로 다음 주부터 이제 쿠팡에서 새로 구좌를 열어주는 그 프로모션 구좌에 제 상품이 등록되어 판매가 어, 되기 시작할 겁니다.
음. 음.
네.
쿠팡에게 이걸 잘하셨군요.
어, 싸바싸바한 건데 열심히 한번 팔았는데 결국에는 쿠팡이 본인들이 심지어 쿠팡이 자사 피비 브랜드를 제 걸 카피해서 만들었어요. 네, 깜짝 놀랐습니다.
아, 야, 너무한다.
네, 너무 하지만은 어쩌겠습니까?
예, 만족시켜야죠.
네, 네. 어쨌든 플랫폼이 갑일 수밖에 없고 우리는 그 플랫폼 안에서 우수 판매자가 되고 나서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뭐 쿠팡뿐만 아니라 뭐 제가 늘 강조드린 건 있지만은 뭐 사업이 쿠팡뿐만 아니지 않습니까?
음.
여기는 어찌 보면은 내 사업의 내 비전 미래에 대한 마중물 효과로 작용하는 것 뿐이지 여기에 매여 있어서 일희일비하지 않으시면 좋겠다 말씀드려요.
아.
근데 그 이, 일희일비도 어쨌든 내가 뭔가 결과값이 있어야 되는데 그 결과값을 일단은 저를 통해서 일단은 맛을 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거국적인 비전을 세우시고 어, 쿠팡을 발돋움 삼아서 나가면 좋겠어요. 어, 쿠팡만큼 빠르게 어, 내가 다음 스텝을 가기 좋은 도구는, 훌륭한 도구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자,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잘 팔기 위한 그리고 상위 노출 위한 제가 세 가지 요소를 어, 말씀드렸잖아요. 그러게 있으면, 하지만은 그게 세 가지 요소가 서로 흩어져 있으면은 내가 원하는 결과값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오늘 이 강의를 통해서 어, 정밀한 이제 사전 설계를 어, 바탕으로 이제 집행하셔야지만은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결과치를 이제 받아보실 수 있는 거죠.
음.
네.
자, 우선 여러분들께서 이제 쿠팡을 이제 판매를 하셨던 기판매도 계시겠지만 아직 쿠팡에 대해서 잘 모르신 분들은 어, 어, 내가 어떤 식으로 마케팅 플랜을 해야 되지? 라는 그 의문을 가실 텐데요. 쿠팡은 우선적으로 자체적으로 이제 어, 무료 노출 프로모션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 광고를 할 수 있는 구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초보자들도 얼마든지 초창기에는 뭐 네이버 마찬가지로 최신성 점수를 받아서 상위 노출되는 효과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쿠팡 광고, 애증의 쿠팡 광고가 있는데 쿠팡 광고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쿠폰 같은 이제 어, 기본적인 요소 마케팅 플레이를 통해서 내가 전략을 짤 수 있지만은 어, 여기에 추가적으로 몇 가지 전제 조건만 잘 맞추신다면은 여러분께서는 쿠팡 상위 노출은 절대로 그냥 어렵지가 않습니다.
어.
네.
음.
이게 저는 쉽다고 얘기해. 물론 저는 이미 여러 번 해왔으니까 쉽다고 얘기하는데, 물론 이거를 생소하시, 완전, 완전히 생소한 개념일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면은 유튜브에 잘 안 나옵니다. 그거 어림짐작고 뭐 그냥 요소, 정말 제가 볼 때는 유튜브 볼 때만 느낀 건, 아, 좀 치사하다, 좀 시원하게 알려주면 안 되냐.
어.
물론 그분들도 본인들만의 수익화 모델을 위해서 뒤로 이제 빼놓으셨겠지만은 어쨌든 그런 요소들을 그분들이 갖고 있는, 어, 요소들을 제가 일부 이제 오픈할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음. 아. 운이 좋으신 거예요, 이런데.
아, 그럼요. 앞으로 제가 기분이 좋으면 덮을 수도 있습니다.
아, 이거. <laughs> 야, 저희는 쿠팡한테가 아니라 헌성님한테 이걸 해야 되겠네요.
네. 아,
아.
실제로 제가 단 아이템 세 개만으로 월 매출 억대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그것도 비싼 아이템이 아니에요.
야.
아, 한 달 평균 거의, 어, 만 개 가까이 나가는데 그 정도면 이제 간-, 단가가 싸단 얘기죠. 물론 싸기 때문에 뭐 금방 소구돼서 나갈 수 있겠다 하지만은, 저관여라 그럴 수도 있겠다 하지만은 사실상 그조차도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음. 음.
아, 단순히 저는 어, 어떤, 어떤 제품이든 저는 올릴 자신이 있기 때문에, 어, 매출이 전부가 아니다. 괜히 큰 매출이 현혹되어 그 셀러가 마치 잘하는 것처럼 느끼셔서, 어, 함부로, 아, 함부로기보다도 좀 더 면밀하게 좀 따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셀러분들이 과연 제가 말씀드린 것과, 물론 뭐 사람의 취향에 다 다를 수 있지만은 제가 말씀드린 것도 이제 한 부분으로, 어, 참조해 주시고, 이제 그분도 이제 그분의 역량과 노하우가 있으니까는 참조해 주시면 좋을 텐데, 이왕이면은 제 얘기를 좀 더 들으시면은 더 도움이 되지 않으실까 말씀드립니다.
아.
네. 자, 두 번째로 이제 광고 구매 전환율을 높이는 이제 일관화 작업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일관화 작업 없이 절대적으로 여러분들은 공격적인 마케팅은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말은 뭐냐? 내가 아무리 마케팅을 하려고 준비돼 있어도 내가 그 플레이 그 단계별로 이거를 정확하게 전략을 갖고 움직이지 않으면은 안 된다는 거죠. 한마디로 돈을 날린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마케팅 퍼널 이론에 따라서요, 이제 우리는 각 요소별로 고객, 고객들의 이제 구매 동선에 맞게끔 적절한 준비를 잘 해야지만이 이런 식으로 이제 고객의 구매 전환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핵심이 바로 여러분들이 제가 이번 어, 파트에서 강조드리는